이렇게 음, 그 그런 집이 이런 집이 이 집입니다. 이런 집입니다. 아직까지 이렇게 청화당이 청화정 청화당이 살아있고, 자, 자 여기는 아, 저쪽에 저 사랑방 쪽 허연대 보이죠? 경기 옆에 그게 서당방입니다. 서당방. 아, 서당 할아버지가 계셨던 서당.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 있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 와, 이렇게 생소하게 살아있는 집입니다. 살아있는 집이 있습니다. 보시죠? 와, 서당방이 있고, 이렇게 곡간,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곡간이. 와, 복귀 깨끗하게 돼 있어요. 어? 복귀 복귀 이렇게 깨끗하게 돼 있어요. 아유, 복귀 아주 이렇게 깨끗하게 돼 있고, 성냥, 돈표 성냥입니다. 돈표, 돈표 성냥. 아, 갈비, 갈비. 불 떼기 위해서 끌어다 놓은 갈비 상. 아, 다 있네요, 여기. 아, 쪼리, 조리. 자, 이렇게. 아, 이 신문이 몇 년도 신문이. 대형전기공사. 몇 년도까지 몰라도 이렇게 집이 아직까지 살아 있습니다. 와, 아이고.
와, 진짜 그 이렇게 살던 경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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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운기도 요렇게 있고, 아, 이렇게 참, 참 아늑한 집입니다. 자, 이렇게, 어, 아유, 아주 집이 뒤에, 아유, 볼통이네, 볼통이 있네, 이래. 응? 아, 옛날 냄새가 나네. 옛날 냄새가. 와, 옛날 냄새가 나. 디히간, 디히간, 뒷간, 디, 뒷, 간. 뒤에서, 뒤에서 히읗을 넣으면 뒷간입니다. 디히간이 아니고 뒷간, 뒷간. 야, 이게 언제 말일까, 이게. 천구백삼십 년 전에의 뒷간이란 이걸 썼어요. 근데 한글 맞춤법에 의해서 저걸 버렸어요. 뒷간. 와, 아니, 싹 가져갔는데, 어? 싹 가져갔어. 야, 누가 요 지게를 다 가져갔네. 어? 야, 이상하네. 지게를 다 가져갔어. 어? 요 지게가 세 개씩이나 있었는데 누가 가져갔지? 아, 소보구래. 어? 와, 진짜 멋있습니다. 멋있어.
매월당. 야, 여 지게가 세 개나 있었는데 누가 다 줘갔네. 야, 사람이 없으니까, 어? 세 개나 있었다고. 누가 줘갔지? 어? 매월당. 누가 니보 가져갔대? 누가 가져갔단 얘기지. 그 성, 성질 나네 진짜. 어? 매월당. 영, 영상 저거 좀 가져와줘. 와, 지게 작대기. 와, 참 집. 아, 이걸 투방집이라 하는가? 투방집? 야, 이거 완전히 투방집으로 이래 잘 지었네. 어? 투방집. 나무를 깎아서 낙엽송을, 야, 잘 지었다. 이렇게 이렇게 엇끝깔로 하고. 야, 이게 투방집인가? 음. 와, 뒤에 소나무 좀 봐.
와, 아유, 멋있습니다. 와, 와, 아직까지 진짜 옛날에는 곡간 하나만 있으면 먹고 살았어요. 잘 지었네. 곡간을 잘 지었어. 응? 진짜 잘 지었네. 진짜 잘 지었네. 설기 설기 뒷밭에. 아유 숨차. 아이고 숨차. 아유, 완전 유지행소네 진짜. 유지행소. 아, 아직까지 이러한, 이러한 아, 우리 스레들 요래 땡그랗게 잘 잘랐을까 이렇게. 멋있습니다. 많은 대이변이 왔습니다. 하루 직전에 대이변이 왔습니다.
가마솥, 가마솥, 가마솥 이렇게. 야, 이렇게 깨끗하나? 이렇게 깨끗하게, 깨끗하게 이렇게 집을 관리했네. 매워라. 응? 와, 한 시대가, 어? 한 시대가 망가지지, 그지? 에휴, 안 됐지 뭐. 사람이 집 떠날 전, 저, 저 밤나무 있지? 응. 가지가 서추고 저렇게 허물을 벗는다고 저렇게. 사람이 떠날 전은 꼭 저래 허옇게. 어, 저 사람이 살았을 전 저기 괜찮아. 와.